손정의가 무엇을 했느냐? 인텔넷이라는 일론 머스크가 하는 똑같은 인공위성 프로젝트를 하면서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자금을 받았습니다. 사업자금을. 사업자금을 받아서 인텔셋, 뭐 우리가 여기는 쿠팡, 그 다음에 우버 택시 등등 이런 프로젝트 사업을 했다고, 알리바바 이런 것들을 해왔었어요. 중국과. 근데 손정의는 아베 수상의 강력한 자금 후원 세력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일본, 중국이 이렇게 엮여 있어요. 손정의가 하는 인텔셋 인공위성 프로젝트에 중국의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이 해서 만드는 이 핵무기가 탑재되지 말란 보장이 있어요? 탑재되지 말란 보장이 있냐고. 지금 중국은 중국이 만들었던 육군도 박살났고, 해군도 박살났고, 공군도 박살났고, 미사일 프로젝트 다 날라갔고, 레이더 방어 시스템 다 털렸어요. 아무것도 없어. 이제 중국이 마지막으로 미국을 협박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은 무엇이냐? 인공위성으로부터 미국 본토를 공격하는 방법입니다. 그게 레이저가 됐든 뭐가 됐든 뭐가 됐든 상관없어. 그런데 왜 아베 신조가, 아베 신조가 직접 한 건 아니지만은 왜 손정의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우주개발 프로젝트를 하고 있으면서 사우디아라비아는 중국과 이걸 했냐는 거예요. 어, 쓰리 쿠션 치네? 쓰리 쿠션. 근데 저는 이게 아베 수상이 여기로부터 자유롭지 않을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사토 에이사쿠. 사토 에이사쿠가 누구냐면은, 자, 아베 외할아버지는 기시 노부스케입니다. 여러 번 제가 언급했었죠? 키시 노부스케의 친동생은 요 밑에 써 있다시피 사토 에이사쿠입니다. 친형제예요. 그래서 아베 수상한테 기시 노부스케는 외할아버지, 큰 외할아버지고 사토 에이사쿠는 작은 외할아버지입니다. 근데 제가 왜 사토 에이사쿠에 비유하냐면 사토 에이사쿠가 아베 지금 수상만큼 장기 집권을 했던 수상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미국하고 좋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래서 노벨 평화상까지 받아요. 우리는 핵 개발을 만들지도 갖지도 반입하지도 않겠다. 이거 뭐 트럼프가 얘기하는 어? 그런 것 같네. 북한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런 식의 정책하려고 얘기해놓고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뒷담화로 비밀리에 독일의 핵무기 개발을 하려고 했어요. 일본에서 직접 개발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제삼국을 통해서 핵 개발을 하려고 했습니다.
요 프로세서가 똑같아. 그때도 뭐다? 독일과. 이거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기 때문에 이 차 세계대전 때는 일본과 독일이 연합국이었잖아요. 즉 미국 입장에서 독일은 적이었단 말이야. 아, 물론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기 때문에 적은 아니지만 어쨌든 적성 국가였던 나라예요. 그 적성 국가였던 나라와 아베가, 아, 아, 사토 에이사쿠가 핵 개발을 하려고 했다니까. 겉으로는 안 한다고 했어요. 나는 사랑해, 평화를 사랑해요. 나는 사랑해요. 이렇게 하면서 미국을 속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노벨 평화상까지 탔잖아. 근데 노벨 평화상을 탔는데도 불구하고 이 짓을 했단 말이에요. 아베 수상이 트럼프 대통령 사랑해요. 우리는 친미해요. 라고 했는데 웬걸 핵 개발을 하려 했네. 이렇게 된 거예요. 이번에 미국의 싱크탱크가 야, 프랑스, 독일, 사우디아라비아, 일본 동맹에서 빼자. 이 얘기 이해되시죠? 왜 이 얘기가 나왔는지 이제 이해되실 거예요. 왜 여기 사우디아라비아 꼈고 여기 왜 일본이 꼈는지. 제가 얘기했죠? 미국, 일본 절대 안 키운다. 이것도 또 에, 김박사 일본을 안 키운대. 헤헤헤. 어? 악플 많이 달리더라고. 보이십니까? 미국, 일본 안 키워요. 이런 게 바로 근거 자료입니다. 근거 자료. 자, 그래서 아베가 갑자기 피를 토합니다. 하, 요거는 제가 음, 금요일 날 따로 할게요. 금요일 날. 근데 제가 있잖아. 일본은 참 불쌍한 나라라고. 일본은 클 수가 없어요. 아베가 원하는 보통 국가를 미국이 절대 허용하지 않아요. 자, 팔월 십일 날 건강 이상설이 있었는데, 그쵸? 팔월 십사일 날, 즉 우리나라처럼 광복절 전날 일본이 무슨 얘기를 하냐? 적 기지 공격의 장거리 미사일 적극 검토했어요. 이건 결국 중국을 바라보고 혹은 북한을 바라보고 하는 거거든요. 사거리 보세요. 구백 킬로미터, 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이건 미국 거예요. 근데 지금 얘, 미, 미국, 일본이 원하는 게 뭐냐면 전쟁을 할 수 있는 보통 국가를 만들고야 말겠다는 아베 정권의 중부장을 통해 이제는 공격하겠다는 속내를 거침없이 드러내다. 뭐 이거 틀린 말은 아니에요. 원래 이게 일본이 원하는 바거든. 그래서 방어적인 아이언돔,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공격하겠다예요. 자, 근데 미국이 일본이 공격하는 미사일을 만들겠다 그러면, 형님 제가 북한하고 중국을 공격하는 미사일을 개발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미국이 트럼프가 어 그래 개발해 그럴 것 같아요? 안 돼. 이런다니까. 안 돼. 누구 맘대로 공격하는 미사일을 만들어.
한다고요. 안 돼, 이렇게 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안 한다 그랬잖아요. 미국은 절대 안 해요. 아베가 아무리 몸개그를 하고 미국산 농산물 사주고 해도 이거 안 해줘요, 미국은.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베 수상, 아이고, 딱하다 하는 거예요. 어? 왜 그래, 진짜. 그냥 적당히 임기하고 그냥 내려오지. 일본은 미국의 식민지예요. 여러분 몰라서 그래요. 이걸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심지어 일본 국민조차도 모르니까. 네? 그러면 지 세븐은 현 상태를 유지하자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세븐, 파이브 아이즈에다가 아베가 뭘 얘기합니까? 독일하고 프랑스를 넣자고 하잖아요. 근데 미국 싱크탱크 뭐라 그래요? 야, 독일, 프랑스, 사우디아라비아, 일본 빼자고 얘기하는데 아베 수상이 거, 그 미국에 대고서 야, 파이브 아이즈에 독일, 프랑스 넣자. 그게 말이 됩니까? 씨알도 안 맥히지. 그리고 지 세븐에 한국 집어넣자니까 넣지 말자. 미국이 하고 있는 대중국 경제 정책에 아베 수상이 완전히 반대 의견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한두 개가 아니야. 미-, 공격용 미사일 만들지 말랬는데 공격 미사일을 만들질 않나. 지 세븐에 한국 넣자고 하는데 하지 말자고 하질 않나. 파이브 아이즈에 독일, 프랑스 넣으려고 하지 않나. 이거 완전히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미국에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아베 너, 너, 너 친구인 줄 알았는데 너 적인 것 같은데? 이렇게 된다고요. 어쩌면은 아베 수상은 처음부터 반미였을 수도 있어요. 아베 집안 자체가 전통적으로 반미 정책을 해왔어요. 그 앞쪽에 친인척들이. 한국하고 손을 잡고 중국과 일본을 제거하는 쪽으로 갈 것이다. 장기적으로. 지금은 중국이지만. 그래서 일본은 중국이 미국에게 주어 터지는 거는 원하지만 중국이 망하는 거는 원치 않는다 그랬잖아요. 왜? 망하게 되면 일본이 다음 타겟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이 자꾸 시진핑한테 아베 수상이 스와프도 맺어주고 했던 이유가 중국이 망하지 않게끔 하게 하려는 거였단 말이에요. 버텨야 된다예요. 버텨야 된다. 그래야 미국이 일본을, 일본하고 미일 군사동맹을 유지하면서 가, 그 중국과 북한을 견제하는 구도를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나비부인이 돼가고 있잖아요. 나비부인. 갑자기 푸치니의 오페라가 생각나네. 나비부인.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느 개인 날, One Fine Day. 그 오페라 노래가 생각나네요, 진짜. 어? 내가 그래서 일본은 나비부인이 될 것이다. 진짜 나비부인 되잖아요. 그리고 팔월 십오일 아베 수상이 야스쿠니, 야스쿠니 신사도 방문하고 자국의 안보는 스스로 지키겠다. 이 말 뭐예요, 지금? 야, 나 미국이랑 더 이상 같이 안 놀아. 이 얘기하는 거라고. 엄매.
아베 수상 너무 위험한 발언했다요. 너무 위험한 발언. 자국의 안보를 스스로 지키겠다는 말 자체를 다른 말로 해석하면 이게 뭐다? 우리 보통 국가 하겠다예요. 육상, 해상, 공군 자위대를 독자적으로 키워서 일본의 안보는 일본이 지키겠다예요. 아, 물론 원론적으로는 맞는 말이야. 근데 이게 미국이 허락을 하지 않는다니까요. 이 상황 자체를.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아베 수상은. 내가 그냥 안타깝다고 하는 거예요. 보세요. 팔월 십오일 날 그 얘기하고 바로 병원 입원하잖아요. 아, 왜 그래 진짜. 보통 국가 안 된다니까 일본은. 불가능해요. 미국이 있는 한. 일본에 그 우리나라의 그 역사책이 많아요. 한단공기를 증명할 수 있는 역사책 일본에 다 있어요. 저거 가져와야 돼 지금. 일본이 저대로 망하면 큰일 나요. 우리가 그 고대사 연구해야 될 게 많다고. 근데 이거를 우리가 갖고 오지 않은 상태에서 일본이 망하면 큰일 나요. 일본은 우리랑 교류해야 된다니까. 어. 그 일본이 얼마나 중요한 나라냐면은 일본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이 근대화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일본이 없었다면 우리는 갑오경장 때 노예 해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도 거지예요. 가난한 나라야. 어. 하, 이거 일본이 왜 자꾸 이런 짓을 할까? 이거 진짜 안타까운 거야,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어? 그 일본의 그 문화는 우리의 잃어버린 문화입니다. 그 우리나라가 대륙으로부터 불교, 유교, 그 다음 뭐 기독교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가 많이 사라졌어요. 그 전통 문화가 다 일본에 있다고. 일본의 신토 문화 이런 거 다 우리나라에 있던 문화예요. 저 문화 우리가 다시 갖고 와야 돼요. 일본의 신토 문화가 우리 그 김해 김씨 가야, 아 뭐 가야뿐만이 아니라 이 그 문화의 그 산물이란 말이에요. 가야가 멸망할 때 많이 일본으로 도망가면서 그 일본 신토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게 다 넘어갔다고. 그래서 일본 신사는 우리나라 고대 그 고조선 때부터 내려왔던 그 종교 문화의 흔적이에요. 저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리고 일본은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의 고대 역사 서적을 단 한 권도 태우지 않았습니다. 다 갖고 있어요. 왜? 일본 천황은 도래인이라니까요. 그래서 얘가 예전에 그런 얘기 했을 거예요. 일본 천황은 우리나라에서 보통 일왕이라 부르지 않 저는 항상 천황이라 부릅니다. 어, 천황이니까. 어? 저는 일왕이라 절대 부르지 않아요. 일본 천황이라 부르지. 근데 일본 천황은 김해 김씨랑 또 친척 아닙니까 또. 어, 우리 친척이야. 그렇기도 하고 또 뭐가 있냐면은 어, 옛날 때 일본 그 왕위 계승을 할 때 제가 첫 번째 장남이 계승을 해야 된다는 얘기 했었어요. 일본은 지금 어떤 딜레마에 빠졌느냐. 일본 천황가에 지금 두 명, 평성 천황한테는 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이 첫째 아들은 딸을 낳았고 둘째 아들은 아들을 낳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들한테 천황제를 승계하는 원칙을 따른다면은 평성천황 다음은 둘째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아들 승계가 된다고. 그런데 장자계승이나 원칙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비록 딸을 낳았지만은 첫째가 천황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일본 우파에서는 어떤 운동을 벌였냐면은 둘째 아들이 천황을 하는 운동을 했었다고요. 저는 그때 일본 갔을 때 첫째를 지지했다고. 아, 저는 첫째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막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왜냐면 장자계승이니까 어이, 이천 년 동안 그 지켜왔던 이 전통을 어떻게 일본이 파기하냐. 이거 지켜야 됩니다. 물론 거긴 제가 속뜻이 있다고 했어요. 그게 뭐다? 일본의 천황은 둘째가 반한주의자예요. 반한적 감정이 심한 사람이라고. 근데 첫째 아들은 친한파예요. 평성천황도 친한파예요. 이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른다고. 그래서 내가 옛날 때 그 여러 번 그 얘기했어요. 내가 대통령이면 일본의 그 평성천황 지금 황제직이 내려왔잖아요. 천황직이. 저런 사람 우리나라에 초청해요. 저 같으면은. 왜? 그 공주 부여에 백제 왕릉이 있습니다. 저기 참배시켜. 저 같으면. 어, 이게 작전이라고. 내선일체 맞다니까요. 일본과 한국은 조상이 같아요. 내선일체가 왜 틀린 말이야. 이게 왜, 왜 일제식 식민사관주의야. 한국과 일본 형제민족 맞는데. 어? 이제는 천황의 신분이 아니니까 얼마든지 와도 돼요. 왜 초청 안 해? 그리고 이번에 그 레이와 천황이 그거 이런 거 하는데 지금도 친황적입니다. 그래서 아베 수상하고 부딪혀요. 이런 게 있다고. 그래서 일본 천황이 우리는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고. 그래야 그 역사 교과서를 복원할 수 있습니다. 조선 왕조가 중화 사대주의에 빠져서 명나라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역사책을 죄다 찾아서 수서령이라고 해서 불태울 때 그거를 일본이 식민지 시대 때 우리나라에서 죄다 가져갔어요. 그래서 일본의 천황 서고 정창원에다가 모셔놨습니다. 이게 나중에 그 일본이 다시 대륙 진출을 할 때 역사적 정당성을 갖기 위해서 쓰려고 갖고 있는 자료예요. 이거를 준비하고 있다고. 우리 여기 대비 안 할 거야? 나는 그래서 어 그쵸. 그 일본 천황을 그래서 데리고 와야 된다고 전 주장한 사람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하고의 이런 친중적인, 친미적인 노선을 해가면서도 우리도 일본하고는 절대 끈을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일본은 같이 가야 될 그 국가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역학관계를 잘 이용해야 돼. 미국이 일본의 성장을 시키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미일 군사동맹을 깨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일본을 절대 끈을 놓으면 안 돼요. 미국이 일본을 미워하니까 그래 헤헤헤 미국이 일본 싫어하니까 우리 이참에 일본 죽이자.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겁니다. 이런 복잡한 관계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 코로나 사태로 지친 여러분께 조금은 반가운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크게 완화됩니다. 지금은 네 명까지만 모일 수 있는 수도권의 사적 모임 제한이 여섯 명으로 늘어나고 비수도권은 인원 제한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힘든 시간을 견디고 있는 자영업자들의 숨통이 좀 더 트일 것 같습니다. 달라지는 방역 지침을 먼저 박윤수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은 다음 달 일 일부터 바로 시행됩니다. 현행 일 점 오 단계와 이 점 오 단계는 사라지고 확진자 규모에 따라 일 단계부터 사 단계에서 거리두기 단계가 정해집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국민적 피로감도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방역과 일상의 균형점을 찾아서 지속 가능한 방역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전국적으로는 일 일 확진자 수가 오백 명 미만이면 일 단계, 오백 명 이상이면 이 단계, 천 명 이상 삼 단계, 이천 명 이상엔 사 단계가 적용됩니다. 다만 거리두기 단계는 지역 유행 상황, 즉 인구 십만 명당 환자 수에 따라 개별 지자체가 판단해 조정합니다. 인구 수에 맞게 권역별로 풀어보면 수도권은 하루 이백오십 명 이상이면 이 단계, 오백 명 이상이면 삼 단계를 적용하게 되고 경남권은 여든 명 이상에서 이 단계, 충청, 호남, 경북권은 쉰 명 선에서 이 단계로 격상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인구가 십만 명 이하인 지역은 주간 총 환자 수 기준을 별도로 마련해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확진자 발생 추세로는 수도권은 이 단계, 비수도권은 일 단계가 시행될 전망입니다. 전국에서 시행 중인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도 완화됩니다. 일 단계에서는 인원 제한이 아예 사라지고 이 단계가 적용되는 수도권은 여덟 명까지 모임이 허용됩니다.
또한 삼 단계에서는 지금처럼 네 명까지, 사 단계에서는 오후 여섯 시 이후 두 명까지만 사적 모임이 가능합니다. 방역당국은 다만 수도권은 칠월부터 이 주간 여섯 명까지만 허용하는 준비 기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새 거리두기 시행에 앞서 이번 주 지자체별 적용 단계를 확정 발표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윤수입니다.